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음 연구 주제를 발표할 어, 배혜림 교수님 연구실의 석사과정 홍성문입니다. 어, 저희 연구 주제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주제로 봤을 때 LLM 기반 선박 경로 해양사고 동적 시나리오 도출 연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앞선 이제 발표 연구에 따르면 이제 해양사고의 원인 규명 및 이제 키워드 도출, 아, 심각도 도출에 대한 연구로 진행되었고, 저희는 이제 이 연구를 연계해서 이제 엘엘엠을 적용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해상 경로, 아, 예상, 선박의 예상 경로 간에 이제 해양사고 위험 시나리오 도출 및 어, 엘엘엠의 추론 능력을 활용해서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에 대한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는 이제 앞선 연구와 달리 실제로 진행되어 있는 연구는 아니고요. 어, 이제 앞으로 진행하게 될 연구고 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들어보시고 어, 연구 방향에 대해서 피드백을 자유롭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앞선 발표에서 전체적인 해양 사고 시, 사고에 대한 배경과 필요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려가지고 저희는 바로 저희 연구 주제에 좀 한정되어 있는 이제 필요성 및 주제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존 연구는 이제 사- 그 재결 요약서 그리고 해양 사고 통계 데이터 같은 좀 과거 사고의 이제 정적인 데이터 중심으로 진행되어 왔고, 이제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해양 환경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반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양 사고의 주요 원인을 이제 찾아봤을 때, 저희가 조사해봤을 때 이제 풍속이나 파고, 시정 거리와 같은 기상 조건이 있고요. 그다음에 해상 교통량, 밀집도와 같은 해상 관제 같은 데이터로 인해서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요인이 깊게 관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사고, 사고 데이터에 의존하는 것보다 좀 더 나아가서 이제 동적 데이터를 결합한 사고 위험 지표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엘엘엠을 이용해서 실시간 데이터를 이제 인- 인간이 이해할 수 쉽게 이제 자연어 형태로 통합하여서 관제사와 항해사에게 직관적인 사고 시나리오 제공이 가능하고, 어, 아래 그림에서 왼쪽을 보시면 어, 왼쪽 그림은 Chain of Thought라는 기, 그 엘엘엠, 엘엘엠의 기법인데, 이건 이제 문제를 물어봤을 때 바로 답을 내는 형태가 아니고 중간에 이제 문제, 풀이, 답 이렇게 엘엘엠이 추론하는 과정을 거치게 해서 좀 엘엘엠의 성능을 끌어올리는 기법이고, 오른쪽은 이제 외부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제 좀 더 신뢰성 있는 답변을 내놓을 수 있게 하는 RAG 기반 질문 생성 프로세스 예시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연구 주제를 말씀드리면 이제 해- 기상 데이터, 뭐 해상 관제 데이터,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선박 상태에 대한 데이터를 결합하여서 동적 데이터 기반 해양사고 통합 위험 지표를 개발하고 어, 이를 이제 LLM 기반으로 아래와 같은 prompting engineering을 통해서 현실적이고 좀 더 신뢰성 있고 상세한 사고 위험 시나리오를 도출하는 실시간 프레, 실시간 프레임워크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저희 연구와 관련된 선행 연구인데, 이제 앞선 연구는 좀 사고와 뭐 이제 키워드 도출, 사고 심각도에 대해서 많은 선행 연구를 말씀드렸다면 저희는 이제 엘엘엠을 활용하는 것이 좀 중점으로 생각해서 엘엘엠과 관련된 다양한 이제 선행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AutoRAG라는 이제 선행 연구는 이제 아래 그림을 봤을 때 어, query expansion부터 이제 끝단의 generator까지 RAG라는 기법의 전 주기를 어떻게 최적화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분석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여러 task에 최적화된 RAG 및 데이터 기반 프롬프트를 구성할 수 있다는 연구를 보여준 선행 연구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엘엘엠의 few-shot learning에 대한 연구인데, 이 연구는 이제 사전, 사전 학습된 LLM 모델에게 별도의 fine tuning 없이 단순히 n개의 프롬프트 예시를 줬을 경우 엘엘엠이 어, 어떤 특정 task에 대해 성능이 높아지는 거에 대한 선행 연구이고, 아래와 아래의 연구는 이제 앞서 연구 주제 및 필요성에 말씀드렸다시피 Chain of Thought라고 이제 생각의 사슬이라고 한국말로 직역하면 이 기법을 통해서 이것의 기, 이 기법을 활용하면 사전 학습된 엘엘엠이 복잡한 산술이나 상식, 기호 추론 이러한 것들을 엘엘엠 추론 능력을 활용해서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선행 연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은 결국에 저희가 도출을 해야 되는 게 시나리오 prompting인데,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선행 연구를 조사해 봤을 때 해양 사고나 해양과 관련된 시나리오를 도출한 연구는 사실상 찾아보기 어려워서 다른 분야에서 이러한 시나리오를 도출하는 선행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분야에서 이제 어, 시나리오를 생성하기 위해서 이제 reality와 rarity를 평가할 수 있는 점수 함수와 어, Chain of Thought라는 기반 추론 기법을 활용했는데, 리얼리티는 이제 자율주행 측면에서 봤을 때 실제 자율주행에서 사고가 일반적인 사고가 일어날 그런 평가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rarity는 일반적이지 않은 좀 극한 환경에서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평가할 수 있는 점수를 도입하여서 좀 더 강건한 prompting을 시나리오를 제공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선행 연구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활용 기법들을 이제 해양 사고에도 적용할 충분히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연구실 내에서 엘엘엠을 활용한 선행 연구인데요. 이제 LLM Agent Based Robot Control System이라고 해서 어, LLM 에이전트 framework 기반에서 로봇 제어 시스템을 구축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LLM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QA, 즉 웹 검색이나 function calling, 그러니까 함수 호출을 넘어서 LLM 에이전트를 통해서 이제 로봇 제어 시스템 같은 다양한 task에 활용될 수 있는 연구를 저희는 진행을 해왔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Time 엘엘엠이라는 시계열 예측을 LLM 기반으로 하는 건데, 이제 저희 이거 연구는 현재 진행은 다 되었고 이제 논문을 작성하고 있는 연구인데, 이것은 이제 연구, 연구의 기여점은 엘엘엠을 활용해서 tabular 데이터와 해, 항만에 대한 domain knowledge를 기반으로 부산 항만 컨테이너 물동량 예측을 모델, 예측 모델을 구축한 연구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 엘엘엠이 별도의 fine-tuning 없이 엘엘엠의 디코더의 hidden state와 같은 사용될 수 있도록 결국 이제 데이터를 이종 데이터를 결합하여 이제 시계열 예측이 가능했다는 게 큰 기여점이 있는 저희 연구실의 선행 연구입니다. 다음은 연구 저희 연구의 연구 방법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는 기존의 사고 데이터와 같은 정적 데이터의 기반으로 위험도를 측정하였는데, 여기다가 이제 교통량, 그러니까 해상 관제나 이제 기상 데이터, 동적 위험 정보 데이터를 포괄하는 통합적으로 뭔가 설명할 수 있는 위험 지표를 개발하는 게 저희 첫 번째 단계이고요. 그래서 어, 국제해사기구 즉 아이엠오에 따르면 이제 기존 심각도는 선박 손실이나 사망 실종자 수, 부상자 수와 같은 인적 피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기름 유출 같은 환경오염을 바탕으로 사고 심각도를 정의하는데, 어, 국제해사기구의 사고 심각도 같은 경우는 저희 나라의 해양 환경과 사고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해서 국내 상황에 적용하기에는 적합성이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선 발표에서 말씀드렸는데, 앞선 선행 연구에 따르면 해양 사고, 사고 심각도를 이제 여기 여기 수식, 수식을 보시면 엑스원이 선박에 대한 손실이고 뒤에 더부터는 인적 피해에 대한 내용인데, 이것을 바탕으로 사고 심각도를 정의하였고, 어, 저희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어, 그리고 실시간으로 해상 환경이 바뀔 수 있는 기상이나 해상에 대한 교통량을 반영할 수 있는 그 P, 그러니까 확률에 대한 지표를 도입해서 동적 해양 사고 통합 지표를 어, 두 가지 기반으로 도입해서 통합 지표의 신뢰성을 확보하자, 확보하고자 하는 게 첫 번째 방법론이고, 두 번째는 그래서 이러한 통합 지표를 바탕으로 엘엘엠 기반 선박 경로가 주어졌을 때 사고 발생 시나리오가 이제 자동 생성이 될 수 있게, 즉 선박이 경로에서의 어떤 사고 위험 가능성이 있고 어떤 유형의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가 시나리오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은 저희가 제안하는 프레임워크의 전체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왼쪽에 왼쪽에 에이아이에스 데이터와 이제 해양사고 통계 데이터, 사고 재결서는 이제 과거와 좀 관련이 깊은 데이터고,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기상 데이터, 해상 관제 데이터, 또 추가로 또 가능하다면 이제 선박 상태에 대한 데이터들을 결합해서 동적으로 어, 시나리오를 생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프레임워크고요. 어, 먼저 과거 데이터에 대해서는 사고 데이터를 어, 분석하고 요약해서 어, 데이스, 데이터베이스를 따로 구축한 다음에 이제 해역별로 사고 요약 프롬프트를 동적 사고 해양 지- 통합 위험 지표와 결합하여서 few-shot learning과 씨오티, 뭐 래그와 같은 엘엘엠의 기법들을 활용해서 선박 경로의 위험 시나리오를 엘엘엠이 도출할 수 있게 하자가 이 프레임워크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목적을 하는 것은 이제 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이제 엘엘엠 기반 조기 경보 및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이제 항해사와, 항해사와 관제사에게 구축하는 것입니다. 선박의 이동 경로상의 위험 요소들을 예측하여서 이제 자연어 기반으로 미리 경- 경보해 주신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데, 어, 아래 그림은 이제 그 예시로 이제 현재 좌표, 이게 현재 현재 좌표가 주어졌을 때 어, 그리드별 과거 사고에 대한 어, 제 클릭을 여기 이 경로에서 이제 그리드별로 통과하는 경로에서 그리드가 다 속해 있는 구간이 있는데 이 구역에서 이제 어떠한 사고 위험 시나리오가 도출할 수 있는가를 알고 싶을 때 이 그리드를 선택했을 때 어, 대처 방안 및 의사결정 시스템을 시나리오로 도출하는 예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 여기 전체적인 프레이 프롬프트를 보시면 이제 해당 해역의 위치 그리드가 찍혀지면 부산항으로부터 삼십 킬로미터 부근 있는 중위험 해역으로 판단되고, 해당 해역에서는 이제 과거 사고 재결서를 바탕으로 어, 앞선 연구는 좀 키워드에 그쳤다면 저희는 실제적인 어, 사고 재결 요약서를 통해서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어, 핵심적인 요약, 사고에 대한 요약 정보를 담은 내용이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현재 기상 상태와 어, 여기서는 지금 적혀지지 않았는데 이제 교통량이나 밀집도를 반영했을 때 예상 사고 위험도를 저희가 지표 개발한 것을 바탕으로 어, 수치로 나타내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것은 이제 이 위에 있는 거는 요약하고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데 그치지만 최종적으로 저희가 프롬프트를 내놓을 때 의사결정을 이제 항해사분들이 직접 받고 어, 직접 엘엘엠이 의사결정을 하라고 하진 않겠지만 이 의사결정을 위해서 어, 항로에 운행을 할 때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엘엘엠을 엘엘엠 그 추론 기법을 통해 어, 프롬프트를 내놓는 예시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이 두 개가 따로 경로라고 다른 경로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은 현재 이 선박에 대한 경로를 주어졌을 때 해역 그리드별로 위험도를 측정한 거고, 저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이 그리드 한 개가 아니고 결국 현 위치를 바탕으로 앞으로 그리드가 주어졌을 때 그리드가 어, 이쪽이 만약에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 궁금하다, 궁금하다면 어떤 위험 사고 위험 시나리오가 발생할지 궁금하다면 여기에 대한 이제 프롬프트도 도출할 수 있게 하는 거가 목표이고요. 그래서 어, 이제 두 번째 다른 선박의 경로도 똑같이 어, 현 위치를 바탕으로 이제 도착 경로로 그리드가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부산 남항대교 이십 킬로미터 부근 고위험 지역에 판단되고 어, 현- 사고 요약서를 바탕으로 과거 사고에 대한 요약을 나타내면서 현재 기상 상태를 판단했을 때 사고 위험도를 판단하고 이거 엘엘엠의 추론 능력을 활용해서 어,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게 하는, 최종적으로 저희가 근데 이 프롬프트 예시가 저희가 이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라고 저희가 생각하는 거고, 본격적으로 연구가 진행되면은 이거 프롬프트보다 좀 더 의사결정을 신뢰성도 높아야 되고 좀 더 내용이 좀 충분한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내용이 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향후 형- 연구 협력 방안입니다. 이제 실시간 결국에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제 과거 데이터에서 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 위험도를 지표를 추가하는 것이 목표인데 음, 기존에 이제 뭐 해양 사고 통계 데이터나 요약서 데이터 모델에서 이제 저희가 제안한 해- 기상 데이터나 이제 교통 관제 데이터뿐만 아니고 이제 음성 교신 데이터와 같은 좀 실시간으로 좀 더 다양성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저희가 보유할 수 있다면 실시간 위험도에 대한 신뢰성도 높아질 것이고 좀 더 의사결정을 지원하는데 더 많은 도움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연구 협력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데이터 요구사항으로는 음, 이제 선박에 대한 에이아이에스 데이터에서 이제 선박에 대한 위치 정보뿐만 아니라 선박의 선박의 이동 속도나 선박의 항로 방향, 현재 상태 또 아니면 선박의 상태라는 게 이제 이동에 대한 내용도 있겠지만 선박 자체에 대한 엔진이나 엔진에 대한 과부하 뭐 이런 같은 선박 상태 데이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음상 데이터는 이제 어, 직접 해역에서 교신을 할 때 그런 음성 데이터가 있다면 실시간으로 좀 더 반영할 수 있을 때 신뢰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발표는 다 마- 마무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